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판도라 미링 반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백화점 A, S와 쇼핑백, 메시지카드, 품질보증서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판도라 링크드 러브링 반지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우아한 디자인의 반지를 쇼핑백, 메시지카드, 품질보증서와 함께 받아보세요. 백화점 A, S까지 가능하며 20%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3위입니다. 판도라 여성용 미 피라미드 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의 반지를 쇼핑백, 메시지카드, 품질보증서와 함께 소장할 기회입니다. 백화점 A, S까지 지원되어 더욱 안심하고 착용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판도라 웨이브링으로 손끝에 우아함을 더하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정품 쇼핑백, 메시지카드, 품질 보증서까지 완벽하게 갖춰 소중한 당신께 특별함을 선물합니다. 1위입니다. 판도라 로우 오브 하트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백화점 A, S 가능한 정품 반지, 쇼핑백, 메시지카드, 품질 보증서까지 완벽 구성. 지금 바로 20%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